우리가 미사일 안 쐈다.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자기가 안 쐈대요.
음,
바이든 근거 없는 소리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폴란드 미사일 낙하 지점 욕인데 자기들 안 쐈대요.
음.
이거 관련해서 바이든이 또 한마디 했습니다. 미국 너네 근거 없이 주장이 펼치고 있어. 바이든도 이제 야, 어머, 서로 둘이 좀 티격태격 하고 있는데, 티격태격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.
이거는 좀 자충수이지 않을까요? 우크라이나의 자충수다.
맞아요.
우크라이나가 지원을 덜 받게 될 그런 도화선이지 않을까. 이러면 사람들이 무기를 좀 안 줄 텐데.
맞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아까 좀 우크라이나 러시아 관련돼서도 지금 젤렌스키가 일단은 좀 악수를 둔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어요.
그렇죠. 제가 보기에는 우크라이나가 직접 전쟁한다 보기에는 우크라이나는 사실상 대리전이지 않을까. 다른 나라가 미국이 좋은 무기 안 대줬으면 이미 전쟁을 지지 않았을까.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게 조금 굽신굽신 잘해야 될 텐데 너무 이건 좀 아쉬운 판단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드네요.
좀 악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러시아 이틀 만에 우크라이나 공습 재개됐다. 또 국군 에너지 시설 타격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지금 러시아도 지금 2분기 GDP 감소하면서 경제 침체에 이제 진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적당히 좀 해가지고 좀 세계 경제 좀 이렇게 좀 아름답게 좀 했으면 좋겠어. 너무 힘들잖아 지금.
음,
우리나라도 미칠 것 같고, 우리나라는 그나마 선진국이니까 좀 버티고 있는 거지, 이제 다른 이제 후진국들은 너무 힘들 거예요.
그쵸.
너무 많이 힘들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개인 이제 그 쇼츠 보다가 재밌어서 갖고 온 건데 잠깐 이거 소통하고 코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
네네.
뭐냐면 결혼은 아무나 하나 이분과 이제 젊은 친구와의 소통 내용인데 경력단절 얘기를 하시는데 그 임신하면은 경력단절되고 뭐 결혼하면 경력단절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경력단절 무슨 경력을 얘기하시는 거예요? 라고 질문을 합니다.
네.
이 친구가 뭐라고 하느냐? 제 커리어를 말하는 거죠. 내가 작가도 될 수도 있고 PD가 될 수도 있고 기자가 될 수 있는데 이 커리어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? 그러니까 이분이 한마디 합니다. 너 그런 거 없잖아.
음,
지금 커리어라고 하는데 작가가 될지 PD가 될지 기자가 될지도 모르면서, 그러니까 이 친구는 뭐 아무것도 아닌 거죠. 근데 이제 아무것도 아닌데 미래에 나는 커리어가 이렇게 있을 건데 경력 단절이 될 거를 그냥 지레짐작 무서워서 나는 결혼을 못하겠다 하는 논리가 이 친구의 논리고, 이 친구의 논리, 이분 같은 경우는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그걸 굳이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나 라고 <laughs> 얘기하는데, 이거 저거 봤다고요? 이거 보면서 참 이분 얘기하는 게 나는 기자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다 해봤지만 그 와중에서도 애 낳고 잘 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<laughs> 젊은 친구가 생각하는 거는 아직 해보지도 않아놓고 저는 경력 단절을 먼저 생각하는 것 자체는 약간 미리미리 겁먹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.
음.
좀 웃겨, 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구나라는 생각이 한번 가져봤습니다. 뼈 부러지셨겠다고? 그쵸? 아니 뭐 아무것도 없는데 경력 단절을 먼저 걱정을 해.
그러니까.
약간 그거지. 여자분들이 이제 헬스장 와서 걱정하는 게 있습니다.
뭐?
아, 내가 헬스하면 근육 커지는 거 어떡해? 야, 안 커져.
해보니까 안 커지더라.
아, 안 커져요. 절대 안 커집니다. 여성분들 그 열심히 데드리프트 스쿼트에도 근육 절대 안 커집니다. 그렇게 미리 걱정하는 게 아니니까. 남성분들도 야, 나는 그 마른 몸매가 좋은데 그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하고 벤치프레스 하면 근육 너무 커져서 여자애들이 나를 혐오하는 거 아니냐. 안 커진다고. 안 커집니다. 네 몸에다가 스테로이드 주사 받기 전에는 안 커집니다. 약간 미리 걱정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. 진짜 안 커져요. 운동 초발나게 해봐야 근육 안 커집니다. <laughs>